으로로 짚어서, 짚어보면 짚어넘기는 해서 짚다라는 단어의 의미 확인해 보겠습니다. 사전 의미를 살펴보면 손으로 땅을 짚고 일어나려고 하다. 약간 잡다 정도의 의미, 땅, 바닥을 잡았어요 이런 의미로 생각할 수 있고요. 두 번째, 엄마는 영수의 아픈 머리를 손으로 짚으셨다. 삼 번, 문제를 콕 짚어주셨다. 사 번, 추측하다. 이런 네 가지 정도의 의미를 생각할 수 있는데 우리는 삼 번, 사 번을 중심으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험 문제를 짚어주셨다. 교수님은 기말 시험이 어렵다는 학생들을 위해서 시험에 나올 수 있는 문제를 몇 가지 짚어주셨다. 정확하게 가르쳐 줬다라는 의미입니다. 그 강사는 시험 문제를 짚어내는 것으로 유명하다. 그 선생님과 공부하면 토픽 시험에 나올 수 있는 것을 짚어주신다. 그래서 그 선생님 수업은 인기가 많다. 어떤 시험 문제가 나올지 정확하게 가르쳐 준다라는 것 같은 이 부분은 능력이 있어서 시험에 나올 것을 예상할 수 있어요 라는 관용적인 표현입니다. 이렇게 기억합시다. 어떤 정보를 가르쳐주다, 알려주다로 기억하시면 되고요. 다음엔 손가락으로 짚어서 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선생님은 칠판에 한글을 쓰시고 손으로 하나하나 짚으신 후에 발음하셨다. 이렇게 짚는 거예요. 제가 지금 마우스로 손을 짚었어요. 가소리를 짚었어요. 락을 짚었어요. 짚어서 이렇게 한 글자 한 글자 한 글자를 손으로 대는 것, 마우스로 대는 것, 볼펜으로 대는 것 이럴 때 씁니다. 어렸을 때 어머니는 달력에 숫자를 짚으시고 날짜와 요일을 가르쳐 주셨다. 영수는 자기가 사고 싶은 가방을 손으로 짚고서 나에게 선물해 달라고 조르고 있다.
이렇게 손으로 가르, 가리키다 라는 단어로 바꿔 쓸 수 있고요. 마우스로 짚어서 아까 설명했지요. 선생님은 수업을 마우스로 이렇게 하나하나 짚어서 가르치고 있다. 마우스로 짚은 내용은 매우 중요하다. 지금 마우스로 한 글자 한 글자 짚으면서 소리를 내고 있다. 정확하게 손으로 어떤 글자 하나하나를 가리킬 때 사용하면 되는 표현입니다. 다음은 추측하다인데요. 영수는 잘 알지도 못하면서 모든 것을 짚어서 말을 한다. 추측해서 말을 한다. 그렇게 대충 짚어서 말을 하면 뭐가 좋으니? 모든 것을 짚어넘기는 너의 말투가 너무 싫다. 짚어서 넘기다. 관용 표현으로 기억하시고요. 너와 생각이 다르다고 날 괜찮다고 대충 짚어서 말을 하지 마. 내가 괜찮은 사람인지 괜찮은 사람이 아닌지 넌 모르잖아. 이런 의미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개인적인 질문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자, 다양한 문장 만드는 연습 먼저 해봅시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